왜 이렇게 귀여워요? 네? 마사지 해줄까요? 마사지, 마사지. 우리 프림이 마사지. 얼굴 마사지. 얼굴 마사지. 엄마가 먹어도 돼? <laughs> 엄마 먹으면 안 돼? 엄마 가져갈게. 택 떼. 택 떼. <laughs> 택 떼. 옳지.
옳지.
이 택 잘 뗐어요, 아가? 이거 종이는? 종이도 뗐어요? 이거 되게 좋은 데서 한 건데. 이거 독일 거구나. 근데 이거 8kg 이하인 강아지 거야.
맞아.
근데 이렇게 크다고? <laughs> 역시 독일 클래스 다르네. 20kg 강아지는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야?
뭐 찍고 있어?
<laughs> 프림이. 프림이. <laughs> 가자, 가자. 사장님 안 계시지? 사장님 손님 받고 있어. 어디 봐.
프림 씨 뭐 하시죠?
안 돼요. 일로 오세요. 내려오세요.
얘 두 발로 걷겠는데?
우와. 선생님 마음이.
너 두 발로 걷겠어.
인사하고 가려고. 웬일?
누구 기다리시나 봐요.
아니에요. 프림이 올라가는 거 안 돼요. 안 돼. 옳지. 기다려. 인사하고 가려고.
누구 기다리시나 봐요. 남자친구 기다리시나 봐요.
프림아. 아니야.
과연.
아, 진짜.
너 아니야.
앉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기다려. 기다려.
기다려, 기다려.
그렇지. 얘 너무 좋아해요, 진짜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.
옳지. 기다려.
잘했어, 잘했어.
얘 봐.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말한다, 소리. 옳지.
기다려. 오, 빨리 달라고? 알겠어.
아, 웬일이야.
프리마.
아니, 사장님이 있는 거 딱 보고서는 알지, 봤지?
<laughs> 프리마. 위험해, 위험해.
거의 뭐
오, 그랬어.
사랑하는 것 같은데요?
아, 너무 오랜만에 봐서.
아니야, 안 계셔, 안 계셔.
저는 망부석이 되도록 기다리고 있어요.
그래, 가자. 뭐야, 진짜 얘. 없어.
그냥 어딜 봐.
사장님 없어.
어디서 찍어?
가자.
응, 가자.
어?
어? 아, 뭐 하는 거야? 망부석이야? 언제까지 기다리려고?
왜요? 왜? 가자, 가자.
형님 오셨나요?
진짜 왜 이래? 그래, 엄마 가요. 안녕. 프림 안녕. 프림아, 안 돼.
그녀가 향하는 곳은 어디인가? 그에게로 향하고 있다.
왜 그래, 진짜. 프림아. 아니야, 짖는 거 아니야.
야, 간다, 아빠 간다. 안녕. 가야겠다. 점프 안 돼.
그냥 옳지, 살살. 옳지. <laughs> 옳지, 프림이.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 시끄러워요. 들어갈라 그래.
<laughs> 야, 돈 있어?
정중히 들어가겠다. 제가 좋은가 봐요. 프림? 옳지, 기다려. <laughs> 앉아.
이런 먹으려고 그래?
<laughs>
아우, 시원해. 5분, 그죠?
네, 맞아요. 이제 좀 시원해져가지고 이제 괜찮.
이렇게 먹냐고, 프리마.
<laughs>
아.
너무 많이 먹는 거지.
아.
약간 보란 듯이 먹는 것 같아.
이제 아빠 올 거거든? 아빠 어딨어요, 아빠?
아빠 기다려. 알았지? 꼬리는 왜 내려갈까요? 뭐해? 아빠 기다려? 어? 아빠가 왔네? 아빠가 왔어, 진짜로.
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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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웬일이야?
응? Hi. 야, 너 아까 전에 카페 사장님한테 엄청 애교 부리더라? 응? 너 아까 카페 사장님한테 엄청 애교 부리더라. 너 지금 양다리야 지금? 어? 바람둥이네 이거. 맞지? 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 해 인정! <laughs> 해 인정! 프림찡! 잘 쉬고 있으세요? 응? 얼음 겁나 잘 받아 먹던데 아주 그냥 꼬리 샬랑샬랑 흔들면서.